그 관료들이 코리아 디스카운트에 대한 문제의식을 갖고 어떤 화두를 던지는 건 저는 굉장히 좋다고 봐요.
네. 음. 음.
근데 그것이 정책적인 인센티브나 페널티를 통해서 하기는 어렵다고 봅니다. 기업은 장기적으로 영속기업으로 가기 때문에 주주들이 기업에게 대등하게 요구를 하고 뭐 이런 걸 통해서 저는 관계를 맺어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밸류업의 본질은 지배구조라고 봐요.
그 센터장님께서 한국 증시가 이천칠 년 이후에 횡보세를 지속하고 있다고 분석하신 바 있는데요.
네.
이런 장기 정체의 핵심 원인이 뭔가요?
저는 뭐 두 가지라고 보는데요. 일단 첫 번째는 중국 의존도가 너무 높았죠.
네.
예, 중국 의존도가 너무 높았고, 그래서 이천 년대 초반의 십 년을 보면 중국 주식이 굉장히 좋았고 한국 주식의 성과도 글로벌 탑 수준이었습니다.
네.
근데 한 십여 년 전부터 중국 경제 성장이 둔화가 되면서 뭔가 한국이 중국으로부터 가졌던 기회가 많이 약해졌고, 그리고 최근엔 중국 기업들이 약진하면서 오히려 뭐 상당수 산업에서는 중, 우리가 했던 몫을 중국 기업들이 대신하는 면도 있기 때문에 중국 특수의 축, 축소가 제 생각에는 한국 증시 장기 박스권의 본질적인 이유라고 보고요.
음.
두 번째는 반세계화입니다. 어, 이천십육 년에 브렉시트가 있었고 트럼프 일기 정권이 출범하면서 뭔가 이제 보호무역주의나 규제가 강화가 됐고요. 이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 세계화의 모범생이었던 한국에게 굉장히 부정적인 영향을 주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서도 이제 그 외부의 문제도 있는데 국내 그 내부적인 문제를 보면 뭐 낮은 자본 효율성 그리고 뭐 지배구조 문제 이런 것들도 국내 기업들이 가지고 있는데 이걸 뭐 어떻게 현실적으로 어떻게 풀어야 될까요?
네. 그러니까 제가 뭐 올해 시장이 박스권 내에서의 뭐 펀더멘탈이 나쁜 거에 비하면 주식의 기회가 있을 거라고 말씀을 드렸지만, 그렇다고 하더라도 지금이 우리가 장기간 지속되어 온 박스권을 돌파한 동력은 약한 것 같고요. 저는 그게 지금 기자님 말씀하신 지배구조의 개선에서 찾아야 된다고 봅니다. 음. 이웃 일본이 사실 뭐 반세계화, 뭐 중국 특수의 축소 이런 것들은 뭐 한국뿐만 아니라 일본이나 아니면은 뭐 독일이나 제조업 중심의 나라들이 갖는 공통점이거든요.
네. 음, 음. 음. 네.
그래서 뭐 경기로 보면 사실 한국 경제도 걱정이 많지만 일본이나 독일은 한국보다 더 심각한 면도 있어요. 특히 독일의 경우는 어 작년과 재작년의 지디피 성장률이 이 년 연속 마이너스입니다. 그렇게 이건 뭐 경기가 굉장히 안 좋은데 그들의 주가는 훨씬, 우리보다 훨씬 좋거든요.
예.
저는 이게 지배구조의 문제라고 생각하는데요. 음.
어, 이제 기업이 주가가 저평가되면 저평가되는 이유가 있어요.
네.
그거는 뭐냐면 기업들이 가지고 있는 자산 혹은 기업들이 벌어들이는 이익 대비 주가가 낮게 평가되는 게 저평가잖아요. 이게 저평가되는 이유는 기업들이 벌어들인 이익이나 쌓아놓은 자산이 주주들에게 잘 돌아오지 못할 거다라는 걱정이 있기 때문이고, 이게 본질적으로는 지배구조예요.
음, 음.
뭐 우리가 미래는 모르지만 저는 뭐 삼 년, 사 년 이렇게 봤을 때도 한국의 펀더멘탈이 딱히 개선될 만한 그런 요인들은 뭐 잘 생각이 안 나는데요. 만약에 그 기간 동안 한국 주식이 만약에 굉장히 좋을 수 있다 그러면 저는 그거는 지배구조의 개선이고, 뭐 잘 된다는 보장은 없습니다만은 저는 작년부터 시작이 됐던 밸류업이라고 하는 게 뭐 본질적으로는 지배구조 개선에 대한 문제의식을 음. 담고 있는 정책이라고 봅니다.
그 밸류업 하겠다고 작년에 정부가 나섰는데 힘을 아직도 못 쓰고 있는데 정책이 강력한 어떤 제재나 이런 게 더 필요하다고 보십니까?
그걸로는 안 되죠. 정책으로 어떻게 되겠어요?
아,
저는 주주들과 기업이 맺는 본질적인 관계가 중요해요.
네.
이것을 뭐 한국이 어, 그 관료들이 코리아 디스카운트에 대한 문제의식을 갖고 어떤 화두를 던지는 건 저는 굉장히 좋다고 봐요.
네. 음, 음, 음.
근데 그것이 정책적인 인센티브나 페널티를 통해서 되긴 어렵다고 봅니다.
음.
예전에 이건 밸류업은 아닙니다만은 어, 박근혜 정권 때 어, 그때 이제 관료들의 문제의식은 그 당시에는 기업에 대한 위기의식이 지금보다 훨씬 더 약할 때였어요.
예, 예.
음. 삼성이나 현대가 정말 약진을 하면서 기업은 굉장히 부유한데 이것이 가계로 잘 순환되지 않는다는 문제의식이 있어서 음.
음. 음.
초과소득 환류세제라고 하는 법안을 만들었어요. 일정 규모 이상의 기업이 돈을 벌면 그 기업이 벌어들인 이익의 일정 부분을 노동자들의 임금을 올려주거나 설비 투자를 하거나 주주들에게 배당으로 주지 않으면 징벌적 과세를 한다라고 하는 굉장히 지금 잣대로 보면 강력한 법안이잖아요.
음. 음. 예.
정부가 시킨 대로 안 하면 세금 물리겠다는 건데 잘 안 됐어요.
예. 예.
기업은 장기적으로 영속기업으로 가기 때문에 이 관계는 기업과 주주들이 맺는 관계를 통해서 주주들이 기업에게 대등하게 요구를 하고 뭐 이런 걸 통해서 저는 관계를 맺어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저는 밸류업의 본질은 지배구조라고 봐요. 어, 일본이란 나라도 뭐 기업들이 주주들 신경 쓰는 나라가 아니었어요. 그러면은 기업 혹은 경영진 혹은 지배주주와 다수의 소액주주들이 맺는 관계가 대등해야 음. 기본적으로 주주들이 요구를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우리나라의 상법 개정이나 자본시장법 개정이나 많은 논란이 있는 거 알고 있어요. 그렇지만 그 문제의식은 지배주주에 편향된 어떤 이 관계를 대등하게 만들자는 거고, 그래서 일본은 아베가 이제 집권했을 때 이천십삼 년도부터 어, 주주행동주의라고 하는 매기를 자본시장에 풀었어요. 특히나 일본 사람들이 주주행동주의를 하기 되게 힘든 나라입니다. 어떻게 보면 뭐 좁은 나라에 학연에 지연에 다 얽혀있는 나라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그 십여 년 전에 아베 정부는 어, 미국계 자본 주주행동주의자들을 끌어들여서 나름의 매기를 풀었고, 이 과정에서 저는 일본 자본주의의 부작용도 있다고 생각해요. 작년, 재작년에 일본 기업들이 상장 폐지 많이 했거든요. 자발적 상장 폐지입니다.
음.
주주들이 기업들에게 요구하는 게 너무 많은 거예요. 그러니까 기업은 장기적으로 의사결정을 해야 되는데 너무 단기적으로 배당해달라 이런 게 많으니까 아예 상장 폐지를 하는 겁니다.
음.
전 이건 장기적으로 마이너스라고 봐요. 그래서 누구는 상법 개정하자 그러고 누구는 자본시장법 개정으로 충분하다고 하는데 전 둘 다 고민해 볼 가치가 있다고 생각이 되고 그 과정에서 부작용도 있을 수 있다고 봅니다만은 우리는 어떤 것의 코스트와 어떤 것의 효익이 큰가를 고민해 본다 그러면 저는 한국도 이미 이 기업들이 지배주주, 뭐 지배주주들이 뭐 악한 뜻을 가지고 있겠어요?
예.
그들을 잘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렇지만은 그 하나하나의 의사결정들이 어, 소액주주들보다는 지배, 지배주주 편향적으로 이루어졌다라고 하는 걸 저는 부인할 수 없다고 봐요. 근데 지금 대기업의 합병이나 이런 것들 이제 막 눈치가 보이잖아요. 감독기관 못하게 하잖아요.
네.
전 이게 굉장히 중요한 변화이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보면 우리 증시가 level up 되기 위해서는 뭐 통칭은 value up이고 그 안에서 소액주주들의 이해관계가 얼마나 기업의 의사결정에 투영이 되느냐, 결국 지배구조의 문제거든요.
네.
이게 저는 잘 자리를 잡게 되면 뭐 한국이 일본 주가처럼 되지 못하려는 법 없다고 생각합니다.
개미들이 목소리가 커져야 된다는 말씀을 이해했는데, 어, 개미들이 뭐 목소리 커지는 것도 뭐 장기적으로 필요하고 중요한데, 이제 당장은 우리 개미들 입장에서는 현재 증시에서 종목이 유명하고 어떤 산업이 유망한지 뭐 이런 걸 판단해서 이제 투자를 해야 되는 거잖아요.
음, 근데 제 생각엔 당장은이란 표현보다 뭐 당장은 하게 되면 늘 좋은 거를 따라가서 사게 돼요.
네. 음, 음, 네네.
전 미국 주식을 사는 것도 미국 주식 좋죠.
음, 음, 음,
그렇지만 투자자들을 끌어들이는 본질은 그냥 올라가는 자산이 좋아 보이는 거는 이제 인지상정이니까 조금 제 생각에는 어, 가는 쪽에 붙어서 돈을 버는, 저는 돈 버는 데는 정답이 없다고 봐요.
음, 네. 네. 네.
자기한테 맞는 방식으로 하면 된다고 봐요.
음, 음,
그래서 뭐 조지 소로스 같은 사람은 어, 시세 추종이죠. 안 움직이는 거 뭐 들고 있냐. 이게 올라가면 집단지성이 반영이 된 거고 네가 네 머리로 생각하는 것보다 나름 대중들의 결정이 옳은 거야.
음,
다만 사람들이 너무 과하게 열광을 할 때에 먼저 빠져나오면 된다라는 게 조지 소로스 같은 사람의 주장이고요. 반대로 워렌 버핏은 약간의 역발상 투자죠. 아예 대중들이 막 열광하면 이미 주가에는 좋은 것들이 많이 반영될 수 있, 있으니까 음. 상당히 저평가된 걸 사서 기다리자라고 하는 다소 지루한 투자의 어떤 대안이 있을 수 있어요. 근데 저는 뭐 정답은 없다고 보는데요. 그렇게 본다 그러면 한국 주식은 저는 어, 저평가된 기업들이 지금은 굉장히 많아 보입니다. 근데 이제 그 트리거는 저평가가 계속 저평가될 수 있어요.
네.
아까 말씀드린 그거는 저는 뭔가 지배구조에서 파생이 될 수가 있, 있는데 우리나라 기업들도 이제 뭐 이 세, 삼 세로 넘어가면서 뭐 한국에 저는 뭐 이것도 논란이 많지만 저는 상속세가 과하다고 보는 편이에요.
아, <laughs> 네네네. 음. 음. 예,
근데 상속세를 내기 위해서 배당을 늘리는 기업들 꽤 있어요.
예,
그거는 뭐 지배주주들의 선의가 아니더라도 그 제도가 어떻게 보면 소액주주와 지배주주의 이해관계를 맞추는 거거든요.
예, 네. 음,
저는 저평가된 기업들이 한국에서는 굉장히 많기 때문에 업종불문하고 음. 싼 주식을 사서 기다리시는 것을 권해드리고 싶은데, 싼 게 계속 싼 value trap을 고려한다 그러면 적어도 전 주식 산 기업은 배당 수익률이 한 삼 퍼센트 정도 되는 기업들은 사서 기다리는 전략을 말씀드리고 싶어요.
음, 음, 음. 이거 좀 다른 얘기인데 요즘에 ETF 투자들 많이 하잖아요.
네.
ETF 투자도 뭐 적절한 투자 방법이라고 보시나요?
근데 저는, 어, 이티에프가 애초에 이티에프를 만들었던 사람, 뱅가드의 존 보글처럼 이티에프를 대중화시킨 사람들의 이상은 그냥 시장에 투자하라는 거였어요.
예. 음, 예. 예, 예,
아, 니네가 아무리 좋은 거 막 종목 피킹을 해도 장기적으로 완전히 분산된 시장의 성과를 이기지 못한다.
예,
또 이런 연구 결과는 너무도 많아요.
예, 예,
장기적으로 시장을 이기지 못한다라는 거는. 근데 지금의 ETF 열풍의 이면에는 active 이티에프인데, 어, active 이티에프나 테마 이티에프인데, 저는 이런 active 이티에프나 테마 이티에프가 투자자들을 편리하게 해줬다라는 점에 대해서는 성과가 있다고 봐요.
예, 예. 음, 음, 예, 예,
금융 서비스의 관점에서는. 근데 그거는 주식을 사는 것과 본질적으로 다르지 않아요.
예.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애초에 시장에 투자하라고 말했던 시장을 추종하는 이티에프는 게으른 투자를 말하는 거예요.
음, 음,
아니, 너네들이 막 그렇게 머리 굴리지 말고 그냥 거기 투자해. 그럼 이게 보통보다 나을 거란 철학인데, 근데 지금의 섹터 이티에프는 종목을 사는 것과 똑같아요.
음, 음, 예,
그래서 저는 이게 본질적으로 종목 사는 것과 다르지 않다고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애초에 이티에프를 만들었던 사람들이 가졌던 이상과는 어, 저는 많이 지금의 섹터 이티에프나 테마 이티에프는 벗어나 있다라는 게 제 생각이고요.
네.
그거는 주식 사는 것과 똑같이 어, 깊게 고민하고 자기가 잘 아는 것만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개별 종목에 대한 투자는 저는 뭘 많이 하려고 하는 것보다 안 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내 돈을 가지고 내가 잘 아는 기업에 투자하는 건 좋아요. 그리고 본질적으로 시장에 투자하는 거는 투자하기 좋은 시절은 본질적으로 없어요.
네.
늘 불확실성이 존재하고 손해볼 수도 있는 리스크를 지고 하는 게 투자인데, 그나마 시장에 투자하는 적립식 투자는 저는 언제 해도 좋다고 생각해요. 다만 개별 종목에 대한 투자는 내가 잘 아는 거를 해야 되는데, 일반적으로 사람 마음이 시키는 대로 하게 되면요, 우리가 투자는 미래를 전망하는 거잖아요.
예.
근데 미래는 저도 모르고 기자님도 모르잖아요.
모르죠.
가봐야 하는 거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미래는 본질적으로 알 수가 없는 거기 때문에 미래에 대한 전망에 영향을 주는 가장 파워풀한 팩터는 뭐냐면 지금 보이는 거예요. 내가 경험한 가까운 과거가 혹은 지금 보이는 게 미래에도 지속이 될 거라고 믿는 편향이 존재해요. 그래서 투자자들은 가장 강력하게 오르는 자산으로 돈이 가요. 지금, <clears throat> 지금 보이는 게 계속 갈 거라고 믿는 거죠. 애초에 뭐 미국 주식 기술주가 많이 오를 때 처음에는 아니 너무 비싸 투자 안 하던 사람, 그게 계속 올라가게 되면 자기 강화가 나타나고 상대적 박탈감이 나타나요. 어, 저 사람 저렇게 돈 버는데 뭐 하는 거야. 그래서 일반적으로 주식 투자하게 되면 초심자의 행운이란 게 굉장히 높은 확률로 나타나요. 첫 투자에서 돈을 버는 경우가 많아요. 왜 그러냐면 가는 자산을 사니까 정말 내가 재수 없이 최고점에서 잘못 잡은 게 아니야.
네.
그 추세대로 가요.
네.
근데 지나고 나면 시장은 강세장과 약세장을 왔다 갔다 하고, 내가 주식을 저평가된 주식을 샀으면 나쁜 가격에 약세장에서 안 팔고 버티는 것도 투자예요.
네.
잘 샀다 잘 팔았다를 하면 좋지만 그걸 잘하는 사람은 저는 본질적으로 존재하지 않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시장에 대한 투자는 지금이라도 저는 뭐 비관론의 편에 서기보다는 하시는 게 좋은데, 개별 주식에 대한 투자는 이거는 그거는 뭐 case by case인데 잘 아는 대상을 중심으로 해야 된다 그러면 너무 많이 사고 파는 거는 저는 본질적으로 그거는 승률이 높은 투자는 아니라고 봅니다.